예, 안녕하세요, 키노입니다. 네, 드디어 이제 우리나라에 스고페스 한정캐 중 마젤란을 초진을 시켜주게 되었습니다. 어, 마젤란은 초진이 되면서 정말 상위 호환으로 변환이 돼요. 어, 선장효과나 필살기도 모든 능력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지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무조건 다 업그레이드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마젤란을 초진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초진 마젤란 같은 경우는 재료가 그 전용 스컬은 아니고요. 그 녹색 스컬 있죠? 녹색 스컬 하나 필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초진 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스고페스 한정캐이다 보니까 선장 효과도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. 어, 선장 효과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당에 모든 속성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이제 마젤란 같은 경우가 기속성이기 때문에 기속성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 속성을 어, 선원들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예, 넣으셔야 됩니다. 힘속성, 속속성, 지속성, 심속성, 이 네 가지 속성의 캐릭터를 넣어야지만 공격력 이 점 이오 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체력 일 점 오 배 있지만 공격력은 그래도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. 대신에 턴 종료 시 적전체 체력의 십오 퍼센트를 무조건 감소를 시켜주기 때문에 공격 비율 낮은 것을 조금 보완을 해주기도 하고요. 여기까지가 기본 마젤란의 선장 효과였다면 초진 마젤란은 플러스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게 더 추가가 되는 겁니다. 일 턴 안에 적에게 준 일반 공격이 삼십만 데미지가 넘을 때 적전체한테 독 부여를 한다는 건데요. 일 턴 안에 그 삼십만 데미지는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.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닙니다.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삼십만 데미지를 거의 항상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늘 독을 부여를 시킬 수가 있는데, 독 같은 경우는 공격력 오십 배의 데미지를 가합니다. 이 독 데미지 같은 경우는 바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독 부여를 하고 다음 턴, 턴 종료 시에 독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선원으로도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선원 효과를 유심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하나밖에 없고요. 자신은 날아가지 않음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콜로세움이나 결전 등에서 최, 최신에 나온 것 중에서 자신이 날아가지 않는 그런 스킬을 선원으로 사용만 하면은 이게 부여가 되는 거예요. 잠재 능력 같은 경우는 핀치힐링이 있고요. 핀치힐링 같은 경우는 어, 퍼펙트 시 체력 회복이고요. 그리고 자신은 모든 배리어를 무시하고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습니다. 모든 배리어를 무시하고 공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회복 무효 상태를 오 턴 회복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초진 마젤란의 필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마젤란이 필살기 쓰면은 일단은 서서히 증가하는 독을 부여를 하는데, 이건 아까 선장효과 독과 좀 틀립니다. 어, 편의상 여기 중독이라고 표현을 해, 해놓을게요. 그래서 중독 같은 경우는 시작 공격력은 어, 이 마젤란에 곱하기 오십 배를 공격을 가하고요. 그리고 매 턴마다 그 공격력의 두 배를 데미지를 가합니다. 그래서 최대 삼백만 데미지가 되는데, 요 삼백만 데미지는 약 육 턴 정도, 육 턴에서 칠 턴 정도 지나면은 어, 서서히 증, 독이 증가돼서 삼백만 데미지까지 갈 수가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지금 필살기를 사용을 했는데 요거, 요 표시가 보이시죠? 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어, 해골바가지에 이렇게 주위에 있는 것은 바로 서서히 증가하는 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삼 턴 동안 회복력 곱하기 십삼 배 체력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은근히 꿀인 게, 어, 체력 회복이 은근히 꿀로, 어, 그렇게 회복이 됩니다. 자, 필살 발동을 할 때, 어, 독이나 맹독, 중독 상태가 되어 있을 때는 적전차 공격을 일 턴 지연시킨다는 그런 능력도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쫄이, 어, 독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공격 지연은 없는 거죠. 그래서 필살기를 보면은 주, 독 있는 상태한테 공격을 했을 때 적전차 공격 일 턴 지연인데, 요거는, 어, 초진 마젤란의 선장 효과랑 겹치면은 거의, 거의 항상 발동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독 데미지 같은 경우는 배리어랑 방어력을 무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은근히, 은근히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의 던전에서 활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예, 초진 마젤란, 뭐 마젤란 있으신 분들은, 어, 나오자마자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